그러니까 맵을 돌다가 무슨 부락을 발견을 했는데 여기 NPC들이 있어요. 보면은 자경단이 있고 레벨이 30이야. 오씨, 촌장님도 있고 근처에 동굴이 있나 본데요. 동굴이. 상인이다. 좋은 아이템을 들여놨어. 밀을 사야 되는데, 아, 밀씨 있다. 밀을 두 개만 살게요. 두 개만 밀이 없어가지고 계속 그걸 못 만들었었거든요. 상인 또 있어. 펠상인이야 이번에. 와, 되게 길거리에 잡을 수 있는 펫을 파는데 <laughs> 갈선이랑 밀카오는 처음 보거든요? 근데 성능이 좀 별로야. 차라리 암흑상인한테 파는 게 훨씬 더 나았을 것 같아요. 보니까 돈도 암흑상인 더 많이.
밀렵과 밀거래 신고는 국번 없이 128번.
밀을 갖고 왔으니까 밀 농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와, 근데 얘는 열매 농원의 2배 사이즈야. 크기가. 이번에는 전략을 바꿔서 약한 애들부터 뽑아서 죽여놓고 가는 방식으로. 안돼! 어떻게 깨지 얘를? 됐다. 아, 이렇게 건널 수가 있네. 별로 이렇게 깊은 물이 아니라서 일단 건널 수가 있고요. 아, 저기 있네. 아주비리. 네. 호수의 여왕 아주리비. 아, 큰일 날 뻔했다. 현재 제가 갖고 있는 펫 중에 가장 센 베비뇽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같은 적을 노려. 와, 개쎄. 약간 미뇽 대 신뇽 느낌인데, 오, 뭐야. 하이드로, 뭐지 저거?
와, 잡자, 잡자, 잡자. 할 수 있다, 잡자. 잡을 수 있다. 확실히 그 펭귄맨보다는 좀 약한 느낌? 머리는 좀 더 들어가네, 데미지가. 20밖에 안 들어가. 우와. 방어구 터졌다. 안 돼! 템부터 먹고. 방어구 파손됐어. 오, 귀여워. 잠깐만, 때리지 마.
태어난 장소의 수질에 따라 성격이 달라진다. 더러운 웅덩이에서 태어난 켈시는 대체로 성격이 나쁘고 흉악하기 일쑤다.
오, 잡았어. 오, 버드래곤. 제가 버드래곤도 지금 처음 보는 애거든요, 얘도? 와, 죽었어. 이 친구도 처음에 내가 개털렸던 애인가? 버드래곤이 있는데 얘는 3마리가 붙어 있어서 일단은 지금 현재는 못 잡을 것 같고. 아, 못 잡나? 한번 때려볼게요. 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심지어 근접이야. 가능성 있어. 잡으면 대박이야. 오, 예. 아, 이런 버그가 너무 심해서 이거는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아까 이따가 보스도 이렇게 잡아볼까? 그 기지에 맨날 들어오던 애 걔랑 좀 다르게 생긴 것 같아요, 느낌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오케이. 잡자, 이제. 그리고 2번 스피어를 잠깐만. 제발, 제발. 아, 역시 한 방에 안 잡혀. 제발, 제발. 한 번 더. 제발. 나이스.
교미 전후로 체취가 크게 달라진다. 파트너를 발견한 뒤엔 좋은 향기가 나 첫사랑의 향기라고 불린다.
따라와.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아, 다시 가는구나. 아, 얘는 안 되네. 버드래곤? 오케이. 오, 스케일이 틀려. 오, 오, 장난 아니야. 오, 장난 아니야. 죽었어. 와, 안 되겠다. 아, 아이고. 아, 일단 사이즈가 엄청 크죠? 꽤 오래 걸리네. 부화됐다. 과연 거친 안에선 무엇이 나왔을까? 오, 도도롱. 도도롱. 아, 이름 다 왜 이래?
한없이 늘어질 때는 모든 반응이 둔해진다. 28번의 자상을 입게 되더라도 다음 날이 되어서야 이를 깨닫고 목숨을 잃는다.
도도롱이라는 애가 나왔고요. 일단은 얘는 할 수 있는 임무가 3개나 있어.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뭐야 얘. 오바이트 하는데? 아. <laughs>